네. 어, 순교지 탐방 잘 다녀오셨습니까? 네. 원래 이렇게 교회 행사가 있으면 저녁 예배 거의 절반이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할까요? 당신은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군요. <laughs> 어, 피곤을 이기고 나오실 정도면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어, 주님의 백성임이 분명합니다. 네, 저번 시간에 나누었던 말씀을 잠깐 얘기하고 오늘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모압의 왕 발락이 자신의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고자 주술사 발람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저주를 하려고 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술사 이 발람의 입에 저주 대신 이 축복의 말을 담아서 선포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결국에 그, 결국 그들의 계획은 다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아브라함 때부터 이미 복을 어, 주신 민족이고 그들을 통하여서 이제 열방을 구원하시겠다, 그런 하나님의 그런 어, 계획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선택, 이 택하심 때문에 외부의 어떤 공격에도 외부가 아, 외부에서 아무리 어떻게 하려고 해도 어떻게 될 수 있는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고 이런 의지가 담겨 있는 이 백성 이 자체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이 백성을 해할 자가 아무도 없었던 것이죠. 발람이 분명 알았습니다. 이 저주가 통하지 않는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과 이 외부의 어떤 계략으로도 이 백성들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그런 민족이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의 어떤 자격으로 인해서는 아니고요. 하나님의 이 택하심, 하나님 택하심과 택하신 민족을 정말 신실하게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 사랑 때문에 그 민족이 딱 보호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신경 쓸 것은 단 하나만 신경 쓰면 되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언제나 합한 민족이 되는 것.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율법대로 거룩에만 신경을 쓰면 됐었던 민족이에요. 주변 것은 다 알아서 해주시잖아요. 그런데 그걸 발람이 알았던 모양입니다. 아, 이걸 역이용하면 되겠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이 민족을 외부의 세력으로 무너뜨리게는 할 수 없지만 스스로 망하게 하는 방법이 떠오른 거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어떻게 하면 된다? 이간질하면 되겠구나. 사이를 안 좋게 만들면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이유로 그들을 보호하시는데 그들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방법인 이 거룩, 이 거룩에 손을 대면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구별된 민족이라고, 선택된 민족이라고 부르셨는데 이 구별됨을 없애버리면 되겠구나. 쉽게 얘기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만들면 되겠다. 이런 묘책이 생긴 겁니다. 그것은 그들이 스스로 죄를 지어서 주변에서 아무리 공격을 하려고 되지 않으니까 그 자신들이 스스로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면 되겠구나. 그 방법만이 이 민족이 자멸하는 길이다. 발락왕이 의도한 대로 그들의 앞길을 저주로 막을 수는 없었지만 이 꾀로 인해서 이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막히고 그들이 스스로 실패를 하겠구나. 이 방법이 된 거예요. 이 발람의 꾀는 신명기 삼십일 장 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발람의 꾀 때문에 넘어졌다고 나오죠. 발람이 그냥 지나가는 것 같지만 그냥 지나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싯딤에 머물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자들을 통하여서 음행을 저지르는 그런 일을 범했습니다. 그리고 바알을 숭배하는 제사에 참여하게 된 것이죠. 이들은 정말 오랜 광야 생활 때문에 좀 지, 많이 지쳤을 거예요. 그리고 성막 중심으로 생활을 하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 따라서 하나님이 가라고 한 그 타이밍에 가고 멈추라고 한 그 시간에 멈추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한 발 한 발 이렇게 가던 민족이었기 때문에 주변에 대해서 뭐 그렇게 잘 알, 알 길이 있었을까? 그래서 이들에게는 모압 여인들이 엄청난 신세계가 된 거예요. 광야 생활로 인해서 어땠겠습니까? 우리 야외에 나들이 갔다 오면 햇빛 쨍쨍 쬐는 나들이 갔다 오면 어떻게 돼요? 타죠, 얼굴이. 이들이 광야에서 엄청 오랫동안 지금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얼굴은 새까맣게 타고 옷은 막 이렇게 좀 깨끗하진 않았겠죠. 자기 동족인 여자들 봐도 어땠겠어요? 그냥 똑같이 꾀죄죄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여자들만 보다가 화려하게 이제 분칠하고 막 깔끔하게 꾸민 이런 여자들 보니까 아, 갑자기 그들이 본 이 시야가 눈을 뗄 수가 없는 것이죠. 차원이 달랐던 거예요.
그렇게 갑자기 자신들 시야에 들어온 이 모압 여인들을 보게 되었고 그들과 이렇게 조우를 하게 되면서 빠져듭니다. 이미 출애굽기 내용에 보면 이방인들과 조우하고 언약을 맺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이죠. 그것들이 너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더 나아가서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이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분명 경고가 있었죠. 그래서 모압 여자들을 가까이 했다는 이 자체가 말씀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시편 일 장 일, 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은 복 있는 사람의 대명사가 되어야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들은 복이, 복이라, 너희는 복이야, 복 자체야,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뭐라고 얘기해요? 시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발람의 꾀를 따르면 안 됐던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어이없이 고삐 풀린 사람처럼 이렇게 되어버린 것일까? 지금 이들이 여러 나라를 이렇게 지나오면서 무찔러 오면서 계속 승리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뭐 번지르르한 무기가 있었습니까? 그리고 뭐 훌륭한 뭐 군사력이 있었나요? 어, 전혀 없었어요. 싸움 실력도 없, 없었어요. 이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죠. 하나님 때문에 주어진 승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이기고 두 번 이기고 막 이렇게 계속 이겨나가니까 어라, 우리가 잘해서 이겼나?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뭔가 계속 승승장구 잘 되면 처음에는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막 초심은 막 이랬다가 계속 잘 되다 보면 우리 안에 교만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이죠. 이들 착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로를 자신의 의로 취한 거예요. 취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들의 생각이 어떻게 되었겠어요? 점점 교만해지는 거죠. 마음이 높아진 거예요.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거예요. 인간은 역사 속에서 이런 오류를 계속 반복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에게 은혜를 주시면 꼭 그 이후에 인간의 어두운 이면이 반드시 드러나는 일들이 성경 속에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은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밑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금송아지 사건, 우상숭배 막 하고 있었잖아요. 다윗이 하나님과 이게 언약을 딱 한 이후에 그 이후에 터진 사건이 밧세바 사건이죠. 신약에 예수님을 막 환호하면서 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영하고 난 이후에 벌어진 일이 뭡니까? 십자가 사건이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이후에 인간들이 하는 짓은 꼭 이런 어두운 면들이 계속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사건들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인간이 정말 자격으로 따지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격이 없구나. 그런 존재구나. 끊임없이 계속 반역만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사람 같구나. 이건 이들한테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한테도 해당되는 내용이죠. 뭔가 편안해지고 풀어지고 그러면 언제나 하나님을 반역하는 자리에 서고 싶어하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왜 이런 죄를 저질렀대? 얘네들 왜 이런데? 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가 아니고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지금 삶에서 그런 일들을 행하고 있는데도 모르고 있을 수 있다. 그런 것들을 말씀을 보면서 발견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한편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격 없고 형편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 복을 계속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는 거예요. 인간의 형편없음, 반대로 하나님의 사랑, 이 매치가 되지 않는 이런, 이런 게 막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은 죄성을 잘 감추고 있다가 내가 무엇인가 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막 올라올 때, 아, 나 때문에 좀 뭐 이렇게 된 것 같다 할 때, 내가 좀 이런 위치가 되었다고 할 때쯤 내가 아니면 안 되겠네? 이런 생각에 사로잡힐 때쯤 교만이 올라오게 되고 스스로가 죄인임을 그때야 폭로당하는 패턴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녹록치 않습니다. 신앙생활하는 게 마냥 기쁘고 즐겁지 않은 이유가 그런 죄악된 본성이 계속 발견이 되는 거예요. 말씀 때문에, 말씀 안 들어버리면 상관없는데 예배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얼마나 죄인임이 계속 드러나니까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쯤 여전히 형편없는 내 모습 때문에 실망하니까 인정하기 싫은 거야. 아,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갑자기 머리가 어떻게 돼갖고 이렇게 됐다. 아니다. 이거 나 아니다. 그런데 이걸 인정해야 되죠. 인정하기가 힘든 거예요. 뼈를 깎는 것처럼 막 살을 도려내는 것 같은 일이 뭔지 아세요? 내 자아를 꺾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나 이렇게 형편없는 인간이었구나. 내가 어떤 직분이 있어도 나 진짜 형편이 없어, 없는 자구나. 이거를 인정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인정해야 말씀이 들어오고 말씀이 내 삶을 어, 통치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나 괜찮은 사람이고 싶은데 말씀을 통해서 계속 폭로당하는 게 싫은 게 우리의 신앙 생활이다. 그럴수록 어떻게 된다? 말씀을 더 가까이 해야 된다. 가까이 해야 된다. 계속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열국을 제패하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여기는 교만함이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 교만함을 통해서는 사람의 어떤 교만함, 이런 교만함을 통해서 죄는 너무 쉽게 들어가 버립니다. 너무 쉽게 타고 들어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을 묵상하고 마음의 빗장을 단단히 지켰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게 된 것이죠. 그러지 못하게 된 거예요. 눈으로 보는 것으로 인해서 교만해져 있는 그들에게 죄는 매우 쉽게 파고 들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보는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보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 생각이 지배가 되고 우리 마음이 지배가 되는 거예요. 마음의 빗장이 탁 열려버리는 거예요. 내 생각과 마음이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런 죄 가운데 쉽게 우리를 내어주고야 만다는 거예요. 이미 지금 다음 세대들은 너무나 많은 미디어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보지 말아야 할 오티티가 다 뚫려 있어요. 그냥 뭐 부모님도 보고, 그러니까 그 계정 타고 뭐 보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청소년이 가입이 안 된다는 건 보지 말라는 건데 이미 다 풀어져 있었어요. 옛날에 제가 뭐 중고등부 사역할 때 오징어 게임 본 적 있니? 그랬더니 다 봤대. 어떻게 봤니? 부모님이랑 같이 봤대. 이걸 부모님도 집사님인데 제가 거기다 대고 무슨 얘기를 합니까? 너무 잔인한 그거를 아이들이 다 시청을 하고 보는 것이 너무 위험한 시대이죠. 많은 미디어에 노출 때문에 아이들 정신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음란물에 너무 빠져있는 아이들 눈을 보잖아요. 여러분 이제 생선 고르실 때 눈이 어떻게 돼 있어요? 죽어 있으니까. 그 동태 눈깔이라 하잖아요. 흐리멍, 진짜 아이들 눈이 흐리멍텅해 초점이 없어요. 음란물을 너무 많이 보는 아이들은 눈에 초점이 없어요. 사람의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눈에 광채가 없습니다. 정말 마음 아픈 일이에요. 그걸 끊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교회에 와 있으니까 이제 어떻게 뭐 그런 걸 얘기할 수 없으니까 멀쩡한 척 앉아 있지만 다 보이죠? 눈을 보면. 그러니까 사단의 전략은 미디어를 통하여서 다음 세대, 이 아이들이 말씀으로 바로 서지 못하도록 그들의 마음을 뺏는 작업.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기성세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생각할 타이밍을 주지 않도록 미디어가 너무 보급돼 있어요. 손만, 손 안에서 다 볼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듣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란의 문제는 눈에 영상에 딱 찍혀버리면 바로 음행으로 가는 그 길로 가게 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리고 죄의 자리에 앉지 말라고 하셨던 것처럼 죄악된 자리에 굳이 내 몸을 놓을 필요가 있을까? 그 현장에 두면서 나는 신앙을 지키겠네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요셉 어떻게 했어요? 옷을 벗어 제끼면서까지 막 도망을 갔잖아요. 피해 도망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아, 나는 말씀도 뭐 잘 읽고 뭐 예배생활 잘하니까 나는 잘 지킬 수 있어. 절대 못 지킵니다. 그냥 피해버려야 돼요. 매우 어리석은 짓인 것이죠. 그 자리에 버티고 있다는 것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여인들과 함께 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뭐 함께 하지 말라고 했는데 뭐 함께 할 일이 있냐는 거예요. 그들이랑 조우할 일이 원래 없어요. 그런데 그들의, 그들의 눈에 보이고 계속 보고 그들과 조우를 하고 그러고 나다 보니까 음행을 저지르고 보니까 그들이 원하는 걸 이제 다 들어줄 수밖에 없이 다, 너, 다 넘어간 거예요. 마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식적으로 우리가 말씀 볼 때 이해가 됩니까? 바알 숭배를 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이 정말 이해가 안 가잖아요. 이렇게 이성과 마음이 마비가 되, 되면 주변에서 봐서 왜, 왜 이러는 거야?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아, 저번 주에 교계에 막 큰 이슈가 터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이 너무 됐는데 이런 거예요. 작은 거 하나의 틈을 내주니까 줄줄이 열려버린다. 목회자도 상관없는 얘기예요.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 것이죠. 상식적이지 않는 것에 내가 빠져들어 있는 것. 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며, 청함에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바알 신을 제사하는 그 자리에 초청을 받았어도 이제 아무 꺼리낌 없이 된 거예요. 음행을 저질렀잖아요. 몸을 섞었잖아요. 영혼이 묶인 거예요. 상대랑 묶인 거예요. 그냥 뭔 말을 하든 다 들어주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음행의 연장선상인 바알을 위한 그 제사에, 거기 제사는 그냥 음란 파티입니다. 음란 파티요. 눈앞에서 포르노를 찍는 거예요. 그 바알 신을 숭배하는 그 현장이 그런 현장입니다. 그걸 계속 관람하는 거예요. 앞에서 제사를 드린다는 게 그 자리에 있고, 그리고 만나만 먹고 살았던 이들이 막 고기 같은 거 이런 거 먹으니까 정신 못 차렸겠죠. 결국 하나님 위에 절하지 말라는 그 말씀을 어기고 우상에게 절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어떤 것에 절을 하고 추종하게 되잖아요. 그 순간 우리의 영혼은 점점 마비가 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모압 여인들과 저지른 음란이 이들 내면에 지금 가장 연약한 부분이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이 부분이 이제 계속 자극이 되는 거예요. 그 바알 제사하는 그 현장에 눈으로 계속 보면서 계속 이제 자극이 되는 거예요. 자신도 컨트롤하지 못하는 지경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에게 백성들의 수령을 잡아서 태양을 향하여 목을 매달아라 하셨는데, 그러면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모세는 이스라엘 재판관에게 바알보올에 가담한 사람들만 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진노는 멈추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에서 죽은 사람들도 내 친척일 수도 있고 내 가족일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한두 사람 집단, 집단 음행이에요. 한두 사람이 아, 아니기 때문에 너무 슬퍼서 울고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 한 남자가 그 현장 가운데 뚜벅뚜벅 걸어 들어옵니다. 누굴 데리고요? 미디안 여자를 잡고 손을 잡고 이렇게 들어옵니다. 보란 듯이 들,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진영 안에 있는 이 막사 안으로 데려가서 음행을 저지릅니다. 지금 다 슬픔에 빠져가지고 막 울고 있는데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욕망이 한 사람을 딱 지배하잖아요. 사리 분별이 안 되고 양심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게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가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이들은 나, 뭐 나랑 무관할 것이다. 양심이 마비되면 우리도 이런 짓을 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 광경을 지켜본 비느하스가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칠 절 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막사로 들어가서 음행하고 있는 그 현장에 그 남녀를 한 창에 꿰어서 죽입니다. 그리고 나서야 이스라엘 백성 안에 돌고 있던 이 전염병이 딱 멈추게 된 거예요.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고 난 이후였어요. 이 일로 인해서 죽은 사람 몇 명입니까? 이만 사천 명이 죽었단 말이에요. 죄의 대가는 피 흘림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피가 흘려져야 돼요. 사망으로 죄의 값을 치러야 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비느하스는 죄로 인하여 전염병이 돌고 관련자가 처단당하는 이 상황을 보고도 끝까지 죄를 돌이키지 않고 보란 듯이 죄를 짓는 이 사람, 시몬, 시므온 지파의 수령이었던 이 시므리를 보고 비느하스는 거룩한 분노가 올라온 거예요.
죄를 너무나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은 이 비느하스는 주저함 없이 달려가서 그 죄의 심장을 딱 뚫어 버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는 뭐야, 절차도 없이 뭐야, 너무 무모하고 잔인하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뒤에 말씀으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비느하스가 하고 있는 이 행동을 칭찬하세요. 하나님은 비느하스로 인해서 내 노를 돌이켰다라고 십일 절 말씀에 말하고 있는 것이 그 증거죠. 하나님은 죄를 정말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분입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서 죄 가운데 거하는 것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로 비느하스를 통하여서 이 죄를 관통하였던 것처럼 타락된 인류 안에 있는 죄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으로 관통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반드시 죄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관통이 되었어야만 했어요. 이 타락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 백성과 함께하는 방법은 죄의 죽음이었기 때문에 예수께로 모든 죄를 다 전가시켜서 십자가에 달으셔서 창으로 뚫으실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극악무도한 죄인이 처형을 당하는 것처럼 바알브올 사건으로 수령들을 잡아다가 태양을 향하여 목을 매달아라 하셨던 것처럼 죄의 수치는 반드시 드러나고 죽어져야 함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흠없는 제물이 죄가 전가되어서 번제를 드리고 이 그 죄가 불태워졌던 것처럼 죄의 수치는 반드시 태워지고 죄는 태워지고 소멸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스스로 이 죄를 멀리하고 끊어내야겠다, 그 다짐을 지킬 수 있습니까? 우리는 절대 못 지킵니다. 날마다 성령의 법과 육신의 법이 내 속에서 싸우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 그 벌이 무서워가지고 죄의 길에 들어서지 않겠다. 하나님한테 맴매 맞을까 봐 그게 너무 불안해서 죄를 안 지을래. 이건 언제든지 죄를 다시 저지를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인해서 죄를 떠나야 됩니까? 내 존재 자체를 예수의 생명으로 바꿔주신 그 사랑, 그 사랑에 감동해서, 그 사랑에 감사해서 더 이상 죄의 오만한 자리에 이제는 내가 앉고 싶지가 않고, 내가 그 자리를 전에는 너무 사랑했는데 단순히 이게 음란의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든 자리 있잖아요. 돈을 너무 사랑해서 돈을 쫓아가는 그 자리, 세상 쾌락을 향해서 쫓아가던 그 자리, 세상 사람들과 구별 없이 세상 사람들과 혼탁해서 섞여 있던 그런 나의 모습, 그런 나의 모습 가운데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은 그걸 끊어야지, 끊어야지, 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혼날까봐 무서워서 하지 말아야겠지가 아니라 사랑 때문에 나는 이게 더 좋아지지 않고 싫어졌어. 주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아. 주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는 거 끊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끊을 수 있어요. 저, 그건 제가 경험해 본 거예요. 죽어도 못 끊겠는 거 하나님을 더 사랑하니까 꼴도 보기 싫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 죄에서 멀어지는 방법을 택해라. 그래서 보여준 게 십자가 사건이죠. 니네가 왜 예수님을 사랑하기, 사랑할 수밖에 없는지, 왜 사랑해서 그 자리에서 피해야 하는지를 말씀 가운데서 정확히 알아라. 단순히 벌을 받기 싫어서 도망치다가 걸려 넘어져가지고 또 왜 이 죄를 저질렀지 이렇게 하지 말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거를 피해라. 이걸 원하시는 것이죠. 자발적인 마음으로, 애끓는 마음으로 고백하면서 주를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비난과 정죄가 사람을 바꿀 수 없다는 걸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아셨어요. 그래서 간음의 현장에서 잡힌 그 여자, 여자를 돌로 치려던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나요? 죄가 없는 자가 저 돌로 치라. 그러니까 그 사랑 때문에 이 여자가 바뀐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오늘도 나를 정죄하시지 않고 말씀으로 아버지 사랑의 품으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며 율법으로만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고 사랑으로 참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